나한테 보내줘요. 네. 살짝 붙이면 안 되죠? 안녕하십니까, 어신김철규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건 송전지의 관광좌대입니다. 관광좌대 최상류권이고요. 그 앞에는 수몰 버드나무가 잘 되어 있는 곳인데, 여기가 앞쪽이 가까워서 긴 데는 뭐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동출한 친구는 착한 천사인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몇 마리?
오늘 3마리 이상 목표입니다.
세 마리.
네.
예. 못 잡으면 잠 안 자는 거예요?
네, 알겠습니다.
알았어요. 여기도 지금 대편성 중입니다. 이따 고기 잡는 대로 또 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앞에는 뭐 역시 수몰나무고요. 왼쪽으로 여기 지금 여기 밑에는 말풀이 듬성듬성 자라 있네요. 말풀이 있고, 괜찮네. 예. 또 요 갈대가 조금씩 있고, 근데 저 앞에는 작업이 돼서 아마 찌 세우는 데는 깨끗할 거예요. 예, 부지런히 대편성하겠습니다. 예, 여기 들어오다가 저 두칸반님이 요 송전지 바로 앞에서 낚시가게 하시거든요. 예, 거길 들렸더니 요게 얼레찌래요. 옛날에 우리 얼레벌레 채비라고 많이 썼잖아요. 근데 그거 얼레벌레찌인데 찌 부력이 3g이랍니다. 그래서 요걸 가지고 긴데 쓰기는 좀 부력이 너무 안 나가서 좀 무리이고, 3.2칸 이내 고기에 요거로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써보려고요. 저는 지금 현재는 무비찌 그 동일부력찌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무비찌는 진짜 15개만 가지고 다녀요. 15개만 가지고 다니면 12대 피도 뭐 어디다 껴도 부력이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, 지금 요거는 이제 그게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찌 맞춤을 할 때 한 목을 내놓고 맞추고, 그리고 이제 낚시할 때는 두 목을 내놓고 낚시를 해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리고 목줄은 20cm, 목줄은 20cm 이렇게 사용하면 찌 올라오기도 내림 낚시처럼 그렇게 또 되지만은 찌 올림도 상당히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요. 한번 요것도 한번 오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편성 완료했습니다. 지금 갈대 쪽에는 3, 4, 3, 2, 2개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부터 이제 버드나무 쪽에는 3, 4부터 4, 2까지 이렇게 수몰나무 밑에다가 찌를 세워놨습니다. 수심은 1m, 요 오른쪽은 15 정도, 그리고 중간부터 왼쪽으로 1m 20 정도 이렇게 수심이 나오네요. 긴 데에는 지금 옥수수를 달아서 던져놨습니다. 그리고 요쪽 앞쪽에 거는 옥수수 어분 글루텐에 갈새우를 조금 섞은 그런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낚시가 아니라 지금은 뭐 기대감이 없고요. 지금은 그냥 좀 쉬었다가 밤낚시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녁 식사하고요. 이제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바람이 아까 많이 불더니 지금 바람도 잦아들었어요. 오늘 분위기는 뭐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온도 최저기온 12도, 난로 없이도 버틸 만한 그런 기온입니다.
다만 배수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. 지금 아까 들어와서 찌 세웠다가 벌써 한 2, 3cm 내렸어요. 그만큼 배수가 되고 있습니다. 예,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. 새 배터리 꼈더니 엄청 맑으네요. 오늘 평일인데도 지금 좌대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어요. 제 왼쪽으로 보이는 저 나무 사이로 보이는 저기도 앉으셨고, 제 뒤쪽도 앉으셨고, 제 오른쪽만 비어있네요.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오셨는데 아직 뭐 고기 잡는 소리는 안 들리네요. 예, 벌써 9시가 다 돼갑니다. 그런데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네요. 저뿐만 아니라 주변에서 챔질하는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. 날씨는 뭐 더없이 좋습니다. 기온도 그렇게 뭐 춥지 않고요. 낮에는 더웠거든요. 낮에는 굉장히 더웠는데 밤이 되면서 싸늘해지긴 하는데 뭐 그리 춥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. 예, 12시 30분이 지났습니다. 아까 춥기도 하고 또 하도 졸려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좀 잤습니다. 자고 지금 나왔는데요. 나와보니까 뭐 그대로예요. 그리고 이제 배수가 돼가지고 물만 빠졌기 때문에 또 찌만 한 1cm, 2cm가량, 2cm 정도 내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찌 움직임이 전혀 없었던 것 같고요. 이 옆자리에 우리 또 착한 천사 저 친구가 입질만 한번 받았다 그래요. 또 저기 그 뒤쪽에 옆에 있는 좌대에서는 두 마리 잡는 걸 봤다고 합니다. 아, 참 입질 보기 쉽지 않네요. 예, 3시가 지나고 있습니다. 좀 춥네요. 최저기온 12도라고는 하지만 바람이 있어요. 바람이. 차가운 바람이 고를 때리니까 살짝 춥습니다. 그래서 방에 좀 잠깐 들어갔다가 또 한 시간 자고 나왔네요. 나와보니까 찌를 또 내려야 되겠더라고. 그래서 한 2cm가량 또 찌를 또 내렸습니다. 배수 때문인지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그냥 던져놓은 그대로 있어요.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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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싸, 우, 좋다. 오, 십쓰다. 추, 오, 십쓰네. 야야야. 어우, 좋다. 야, 이거 얼마만에 입질이야, 이거. 으쌰. 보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잘 들었다. 오, 묵직하네. 오, 야야야야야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시간 좋습니다. 아, 37이네. 37 나와요. 37. 네, 이거 송전지 지금 저수율이 82%라고 그랬거든요, 어저께. 그렇다면 이제 만수에서 한 1m 이상 수위가 내려간 상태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안에 이 상류권 수몰나무 사이에 뭐 수원집을 비롯해서 창신집, 또 여기 이 관광집, 또 여기 뭐 수원집인가? 여기 하여튼 여기 다 몰려 있어요, 이 상류 쪽에. 그런데 수위가 지금 현재 1m 20 정도 되는데, 요게 요번 주말쯤 되면 1m 아래로 떨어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좌대들이 전부 골자리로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수몰나무 이 사이 이런 데는 산란기 때는 좀 잘 나왔는데요. 이 또 수위가 낮아지는 거나 또는 가을 이럴 때는 골자리보다 못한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은 골자리 쪽에 몇 년 전에 관광좌대가 골자리 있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열 몇 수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저 여지껏 여기 오면서도 열 몇 수 이렇게 잡은 적이 없거든요. 그저 잡아봐야 두세 마리 아니면 겨우 얼굴이나 보는 정도로 이렇게 고기가 나오는데, 오히려 골자리로 나가면 활성도 좋은 붕어들이 더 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오우, 씨, 씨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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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응, 좋았어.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그렇지. 크지도 않네. 야야야야야야야. 그렇지. 아이고. 29cm 조금 넘네.
아우, 이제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조금 아까 화장실 갔다 왔더니만요. 그냥 앞으로 한 1m 끌어놨네. 그 사이에. 진짜 말 그대로 낚시하는 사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잠깐 사이인데 그 사이에 입질이 들어왔었습니다. 아, 진짜 어려운 낚시하고 있습니다. 뭐 배수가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 입질 보기도 어렵고요. 계속 찌내리느라고 또 바쁩니다. 예, 날이 완전히 샜습니다. 그래도 아침에도 입질이 좀 있는 데거든요. 그래서 아침장을 조금 보고 철수해 주겠습니다. 아따, 새들 엄청 시끄럽네요. 까치에 뭐 이름 모를 새에 새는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지금 두 칸 반님이 만들었다는 벌밤찌, 요거 얼레찌래요, 얼레찌. 그래서 지금 채비를 한번 해봤거든요. 부력은 3g이고요. 지금 목줄은 20cm입니다. 목줄 20cm에서 찌 맞춤은 한 목이 바늘코에 달아서 찌가 한 목이 나올게끔 맞춰 놓고, 그러고 이제 찌는 두 목이 나오게끔 이렇게 찌를 올려놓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여기 3.2칸인데요. 여기다 하나 달아봤습니다. 뭐 무난하게 찌는 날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두 목 정도가 나오게끔 해놨습니다.
예, 밥 먹는 사이에 하나 끌어다 놓긴 했는데요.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더워지기 전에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오후에 들어오는데 무지하게 덥더라고요. 오늘도 뭐 26도 이상 올라간다고 하니까 오늘도 무지하게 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햇살이 벌써 따끈따끈하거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 마리 잡은 데도 있는데 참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